배당이랑 실적에 대해서 얘기해 주셨는데 요거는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엘엑스세미콘 열어놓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얘는 이번에 공매도 상환하면서 좀 튀었어야 되는데 안 튀어가지고 개새끼들 진짜. 어이, 어, 어쨌든. 자, 지금 중요한 거는 실적과 배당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엘엑스세미콘의 배당과 그리고는 개인들의 애증의 종목 심텍의 배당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심텍이 종합적으로 한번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가장 중요한 핵심은 이겁니다. 기업이 주주한테 뭔가를 돌려주는 걸 뭐라 그래요? 주주환원. 그리고 주주환원의 방식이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하나는 배당, 하나는 자사주 소각. 그리고는 기업이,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좀 구분하셨으면 좋겠는 게, 기업이 주주를 위해서가 아니고 기업이 본인을 위한 재투자라는 경우가 있어요. 요게 뭡니까? 요게 엠 앤 에이, 알앤디. 요게 본인 스스로의 발전을 위한 재투자. 내 학원비를 결제하고 내 대학원을 가는 그게, 이게 바로 엠 앤 에이, 알앤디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요 상황에서 배당과 자사주 소각 둘 다 물어보셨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여기서 한 가지가 더 있지. 자사주 소각 전에 자사주 매입이라는 걸 따로 해요. 그리고 소각을 하기도 하고 이걸 처분하기도 합니다. 한국은 이게 문제예요. <laughs> 자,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우리가 기업이 주주한테 뭔가를 준다 그래. 기업이 일부 지분을 주주한테 팔았기 때문에 내가 돈을 번 거를 누구한테 주니 아니면 내한테 재투자를 하니 이런 걸 공시하면서 서로서로 같이 성장하는 거잖아. 그 이 관점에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배당을 주는데 배당도 지 멋대로 줘요. 대표적으로 하나 더 보자. 아, 지금 뭐 심텍이도 있고 엘엑스도 있는데 농심이 하나 보겠습니다. 농심이. 농심 죄송합니다. 항상 네, 농심을 쭉 가서 죄송한데 또 사천 원. 네. 빡치는 건 이거죠. 얼마를 벌든 간에 고정배당을 줘버려요. 자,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배당 정책을 이제 어, 한 세 가지 정도 보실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 배당 성향을 꽤 일정하게 유지하는 기업들이 존재합니다. 뭐 에코마케팅이라든지 엘엑스세미콘이라든지 아니면 삼성그룹들, 이런 데들. 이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버는 돈을 뭐 이렇게 이피에스로 나타낼 수 있고, 이 이피에스의 일정 부분 얼마? 삼십오 퍼센트, 이 이피에스 일정 부분 얼마? 삼십 퍼센트, 이 이피에스 얼마? 삼십 퍼센트. 요렇게 하면서 배당을 계속 줍니다. 그죠? 그러면 뭐예요? 내가 더 벌면은 더 줄 수 있다라는 거지. 왜? 이게 고정이니까. 덜 벌면은 뭐 덜 주던지 아니면은 본인들이 들고 있는 유보율에서 빼가지고 엎어서 주던지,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뭔가 최소 배당, 배당을 꾸준히 늘려나가는. 그래서 실제로 미국에 있는 대부분의 기업들은 배당이 매년 증액된다. 이게 십 년이 넘어가냐, 이십 년이 넘어가냐, 삼십 년이 넘어가냐 이래서 배당 황제주란 이야기를 하는 기업들이 존재해요. 대표적으로 코카콜라 이런 애들 매년 배당금을 늘립니다. 그게 일 센트가 됐든 간에 백 원씩이라도 늘려. 그런 식으로 배당을 늘리고 늘리고 늘려나가다 보니까 주가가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주주들이 안 파는 거야. 근데 우리나라는 이런 기업이 잘 없고, 요새 좀 나오는 게 은행, 통신 혹은 홀딩스들 혹은 좀 깨어있는 씨이오들이 요런 식으로 조금 배당을 늘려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고요. 그러니까 요런 기업들을 저는 사랑하고요. 또 한 가지는 뭐냐, 얘가 돈을 못 벌든 잘 벌든 간에 주주가 지 마음대로 주는 <laughs> 지 마음대로 주는 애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런 기업들 보시면 대충 어떻게 주냐 그러면은 배당률을 맞춰서 주려고 해요. 약간 이게 공식은 아닌데 지 마음대로 주는 곳은 뭐냐 그러면은 그냥 기업이 대충 이렇게 뭐 실적을 내고 실적에 맞춰가지고 보고서가 나오고 이 보고서에 맞춰서 주가가 형성이 되잖아. 그러면 그 형성된 주가에 맞춰가지고 대충 그냥 배당 성향을 아 뭐 일에서 일 점 오 퍼센트 내외 이렇게 맞춰가지고 이번에 얼마 드릴게 이러고 말아. 그러니까 이런 회사들은 특징이 뭐냐 그러면은 우리나라 대부분 이런데 개인 회사고요. 법카를 지대로 쓰고요. 네. <laughs> 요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룰이 없지. 룰이 없으니까 이거는 수급, 뉴스, 보고서에 의해서 움직입니다. 심지어는 이렇게 돈을 못 버는데 이피에스가 마이너스인데도 배당을 줘요. 왜? 아니 생활비 써야지. 대주주가. 아, 예, 대충. 그리고는 좀 더 빡치는 거. 잘 벌든 못 벌든 씨바 우리는 고정. 야, 이거는 그냥 니들이 은행을 차려야지. 예금이잖아 이거. 예금이자 아니냐. 맞잖아. 원금 넣어놓으면 그만큼 돈 드릴게 매년. 야, 슈발 이게 인플레도 반영한데 인플레도 이거 십 년 전부터 사천 원이야. 이거 인베스팅 들어가가지고 아니면 다른 홈페이지 들어가 까보잖아요. 십몇 년 동안 사천 원 고정이야 농심 여기는. 와, 이런 데는 뭡니까? 이거는 그냥 박스권. 아무것도 없어요. 이건 기관 수급으로 가는 애들. 돈을 잘 벌든 못 벌든 못, 아무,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배당이고, 질문 자체가 뭐냐 그러면은 주주 환원에 있어서 내가 실적을 못, 실적이 좀 줄어들었을 때 배당을 줄이면 어떡합니까? 그러면 내가 올해 예상 배당을 어떻게 계산할 수 있습니까? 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하신 건데, 그러면 역대 배당에 대한 추이를 보셔야지. 심텍 같은 경우는 올해 배당 오백 원에서 많이 주면 한 육백 원 줄 거예요. 늘어는 나는데 많이 안 늘어나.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아니 농심 여기는 그냥 사천 원이야. 이거는 고정이야. 그리고는 지금 뭐 엘엑스나 아니면은 통신 같은데, 통신 같은 경우는 은행 같은 경우는 지금 배당 성향을, 그러니까 요거를 확대한다고 해요. 심지어 요걸 확대한다고 요걸 유지한다 그래요. 요게 유지되는 기업들이 존재합니다. 얘네들은 버는 만큼 주겠네라는 거죠. 그리고 실적이 줄어들었을 때는 조금 우리가 걱정을 해야 돼. 왜? 정말 룰대로 주면은 실적이 줄어들면은 배당금도 줄어들어요. 목표 주가도 같이 떨어지지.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뭔가 이 그
에스케이씨 자사주 처분 공시가 최근에 있는데 요즘 떨어지니 자사주를 일월까지 매입하더라고요. 이런 기업은 소각할지 안할지 이런 기업 성향이 궁금하네요.
진짜 저게 우리나라에서 개빡치는 거거든요. 우리나라는 소각하는 문화가 없어요. 이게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의무는 아닌데 미국은 자사주를 매입을 하고 난 뒤에 요거를 바로 태워요. 그러니까 자사주 매입 자체가 회사 보유가 아니고 그냥 소각이야, 미국은. 아, buyback, buyback. 사서 돌려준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한국은 보시면은 공시도 문제고 공시 시스템도 문제야. 이게 어떻게 보면 법도 문제야. 왜냐하면은 미국은 자사주 매입과 소각을 이거 언제 발표하냐? 아이알 때, 실적 발표 때 나와서 이렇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앞으로 삼 개월간 땡땡땡땡 달러를 매입하겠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번 분기에 요거 때문에 올라간 친구가 있잖아. 그 베스트바이라고 미국판 하이, 하이마트. 얘들이 초반에 티비 안 팔리니 올해 초에 뭐 실적 박살나고 이러면서 어, 우리 당분간 자사주 매입을 못할 것 같습니다. 이러면서 주가가 개박살났는데 이번에 실적이 그리 썩 잘 나온 건 아니지만 본인들이 예상할 때 아, 이 정도면 우리 이제 자사주 매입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러니까, 이러니까 주가가 날아갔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자사주를 매입을 하고 난 뒤에 매입 과정에서 소각이 아니야. 매입한 거를 공시하고요. 그리고는 소각에 대해서도 공시를 해야 돼. <laughs> 언제 몇 월 며칠에 얼마를 소각하겠습니다. 공시를 해야 돼. 그리고는 소각을 안 하고 대부분 뭐합니까? 자사주를 매입한 공시 이후에 스톡옵션 공시가 나옵니다. 누구예요? 임직원한테 보너스를 주는 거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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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 처분이 임직원한테 스톡옵션 주면은 이건 언제든지 지금 스톡옵션을 실행할 수 있어가지고 요 관련된 법도 바뀌고 있습니다. 특히 임원들 같은 경우에는 스톡옵션 실행 공시를 미리 내야 돼, 매, 미리 내라고 해요. 언제 언제 스톡옵션 실행할 겁니다라고. 그럼 아, 집어 던지겠구나 이러면서 미리 투자자들한테 경고를 주는 거지. 이게 불시에 튀어나오니까. 지금 아직까지 시스템 뭐냐 그러면은 내가 회사 임원이고 내가 스톡옵션이 있어. 주가가 올랐어. 그럼 뭐합니까? 어, 저, 그, 우리 재무팀이랑 아이알팀 전화해가지고, 야, 내 스톡옵션 몇 주 있노? 아, 그, 내 통장에 꼽아놔라. 딱 들어오면은 던져. <laughs> 딱 들어오면 던, 집어 던져. 야, 그래서 이번에 한미글로벌 올라가다 박살났잖아. 박살나기, 박살나는 동안 계속 집어 던졌어, 임원들이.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빡치는 게 뭐냐 그러면은 자사주를 매입을 해놓고 요거를 실제 사례입니다. 제가 좀 이따 공시 보여드릴게요. 자사주 매입을 하고 난 뒤에 공시를 하면 이게 어디에 들어가 있어? 회사 계좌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오르면은 회사, 겨, 회사 계좌에서 냅다 매도를 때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laughs> 냅다 매도 때려요. 회사가 본인들이 들고 있는 지분을 본인들이 자사주라고 내가 내 지분 들고 있는데 그거를 회사 이제 재무구조 개선할게요 이러고 집어 던져요. 그게 이번에 누구? 한미글로벌. 한미글로벌 지들 들고 있는 자사주 오십 퍼센트를 시장에는 안 집어던졌어. 그 오른 그 가격으로다가 누구한테 집어던졌냐? 사모펀드한테 집어던졌어요. 나 이거 보여드릴게. 와, 나 이거 보고 진짜 아 진짜 씨. 뉴스 있잖아. 자사주를 팔아서 이백구십억 원 대박. <laughs> 이게 말이냐 이게? 자기 주식 칠십만 주를 매도해서 이백구십일억 원 현금화. 우리나라는 사면은 우리 아니 미국은 사면은 보관 없어. 그냥 다 태워요. 그래서 buyback이라잖아. 자사주 자사주 매입 자체를 사서 돌려준다. 야, 우리나라는 이게 buyback이 아니지. 자사주 매입이란 단어 자체가 buyback이 아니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작년 재작년에도 그 되게 많고 이런 것들이 지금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가 문제가 되는 부분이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왜 소각을 공시하라고 하냐? 기간 정해놓고 소각하겠다라고 이렇게 해도 되는 거고, 그러고는 이 어떻게 보면은 스톡옵션 이런 부분들이 대주주나 임원들이 뽑아먹을 수 있는 게 있으니까 이걸 지금 고치고 있는 거거든요. 이런 부분은 지금 발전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 근데 이거를 너무 그 대주주가 매도하는 것도 공시가 매도하고 공시가 터져요. 야, 미국은 실제로 대주주가 매도하잖아요. 그럼 매도 계획서를 에스이씨에 미리 넣어야 됩니다. 그리고는 매도해야 돼요. 언제 어떻게 얼마나 던집니다를 해야 돼. 다 우리 어떻게 보면 상장사 다니시는 분들은 그거 있잖아. 상장사 다니는 어른들은 그 형님들은 다 본인들이 자사주 사면은 그 언제 판다라는 이런 공시를 미리 회사에다가 보고하고 팔아야 되잖아. 근데 대주주는 그런 게 없잖아 지금. 던지고 공시하면 되잖아. 오 일 이내인가 공시하면 됩니다. 야, 바뀌어야 돼. 아니 대주주만 지금 편한 거 아니야. 주가 오르면 대주주는 바로 집어 던지고 그냥 공시하면 돼. 그러니까 이런 걸 어떻게, 이런 게 이제 슬슬 바뀌겠죠. 이런 실행 공시나 앞으로는 또 얘기가 나오는 게 대주주도 매도를 신고하고 매도에, 매도 쳐야 된다는 공시. 약간 선보고 후조치. 솔직히 이거는 전쟁이 아니잖아. 이거는 이거는 우리가 단타치러 전쟁하러 들어가는 거지 대주주는 전쟁이 아니지. 근데 왜 지들이 전쟁판에 끼어들어? 어? <laughs> 아니 막말로 우리가 지금 경상도와 전라도가 서로서로 싸우고 있는데 미국이 와가지고 핵 떨구는 거 아니야. 얼마나 빡쳐요. 그러니까 대주주 입장에서는 아 이런 건 좀 막아야 되지 않냐 이런 게 좀 말이 나오고 있고요. 여기 추가적으로 배당 같은 경우에도 애초에 질문 자체가 아니 그래서 올해 배당 얼마나 들어올지 어떻게 하나라고 하는 건데, 이거를 이제는 아직은 모르지만 내년부터는 공시가 바뀝니다. 말 그대로 그 얘들이 아이알, 아이알 계획, 그리고는 혹시 실적 발표, 요런 발표 자리에서 미리 배당이 얼마나 될 거다라는 거를 말하라고 하고요. 특히 연말 배당이 몰려있기 때문에 미리 배당 계획에 있어서 우리는 얼마의 배당을 하려고 합니다라는 선 공시를 하라라고 바뀌고 있어요. 아마 내년부터는 바뀔 겁니다. 그래서 요런 부분들을 조금씩 바뀌어가고 있다, 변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올해부터는 아마 분기배당, 아니 내년부터는 분기배당을 한다고 하더라도 미리 분기배당 전에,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삼월 이십팔일, 유월 이십팔일, 뭐 구월 이십팔일, 십이월 이십팔일 전에, 뭐 보름 전, 뭐 삼 주 전 이렇게 해가지고 미리 공시가 나올 거예요. 우리 이번에 분기배당 얼마 줄 거니까 들고 있을 사람 들고 있고, 분기배당 받고 싶은 사람 들고 있고, 아닌 사람 팔아라, 이런 거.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앞으로 우리나라가 변해가는 과정일 것이고, 저는 이 부분을 좀 눈여겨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왜? 여기에서 진짜 보석 같은 애들은 저 밑에 있다가도 빵 뜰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배당 황제주, 뭐 주주환원 황제주 이런 게 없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도 이제는 조금씩 바뀌고 있는 게, 이번에 메리츠도 보여줬지만 메리츠 그룹이 이번에 뭐 자사주, 약간 자회사들 상폐시키면서 뭘 얘기했냐? 향후 삼 년간, 딱 미국식이에요. 향후 삼 년간 이피에스의 오십 퍼센트 주주환원 여기 딱 했습니다. 이거를 배당과 자사주 소각으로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건 뭐냐 그러면은 배당과 자사주 소각의 차이점도 알고 계셔야지. 왜? 배당은 우리가 배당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배당은 배당세가 들어가요. 그쵸? 십오 점 사 퍼센트, 십사 퍼센트 나가 십사 퍼센트, 십오 점 사 퍼센트로 지방세까지. 근데 자사주 소각은 이걸 약간 왜 미국이 자사주 소각을 많이 하겠냐? 왜? 자사주 소각은 시가총액은 그대로인데 내가 그 비율만큼, 내가 책정한 비율만큼 주식을 사서 없애줘. 그럼 어떻게 돼요? 세금이 안 나가지. 주가만 올라가잖아. 내가 주식을 안 팔면 세금이 안 나가요. 그래서 자사주 소각은 세금이 없다. 그래서 미국에서 이번에 뭐 했습니까? 야, 자사주 소각을 존내 해가지고 너네 지금 그 월스트리트만 배, 배때기가 빵빵해지니까 빡쳐. 그러니까 자사주 소각을 발표한 회사가 자사주 소각 대금의 일 퍼센트를 세금으로 내라. 이 얘기했잖아. 법 바뀌었잖아요. 증세안으로. 왜? 아니 주주들이 세금을 안 내는데, 아니 주주들한테 팔지도 않는 걸 세금 내러 갈 수 없잖아. 그러니까 뭐예요? 자사주 소각하는 거 그 발표 금액의 일 퍼센트 세금으로 걷어가겠다. 이 정도는 낼 수 있지, 이 얘기거든. 그러니까 미국은 뭐합니까? 미국은 이제 미국 기업들이 성장하는 데다가 누구? 그 유에스에이도 빨대를 꽂은 거요. 빨대 또 꽂았잖아. 야, 너네 주주한테 돌려주는 거 우리한테도 일 퍼센트 내놔봐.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게 뭐 좋니 안 좋니인데 일 퍼센트는 솔직히 신경 안 쓰거든. 일 퍼센트는. 그러니까 이 정도면 대주주도 뭐 오케이. 어, 아니 뭐 그 부자 증세를 해가지고 우리한테 뺏어가는 것보다 회사가 일 퍼센트 정도면은 그지? 어, 내가 지분이 백 퍼센트 있는 것도 아니고 내 들어오는 돈에서 뭐 일 퍼센트 가지고 들어온다는데, 그지? 그래서 이런 부분을 지금 메리츠가 또 한다라고 합니다. 메리츠는 실제로 본인들이 대주주도 소액주주와 동일한 주주 보상을 받는 대신에, 아니 주가 올라가면 대주주도 부자 되는 거니까. 근데 이거를 지금 여기만 보여주고 있냐? 아니죠. 추가로 어디 가고 있냐 그러면은 통신사들이 하고 있고요. 은행들이 하려고 하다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경기 침체 때문에 얘들은 못하고 있어. 얘들은 규제 중이야. 규제가 풀리면은 다시 좀 뭐 경기가 좋아지면은 얘들도 이런 식으로 갈 거예요. 왜냐면은 메리츠 그룹도 금융이죠. 통신도 뭐 어떻게 보면 기관이고 인프라고, 은행도 기관이야, 인프라야. 그럼 이거 뭐예요? 얘네들은 전부 다 개빡치는 게 뭐냐면은 성장률이 솔직히 십 퍼센트가 안 나와. 극명히 저조하지.
왜냐면 기간산업이잖아. 인프라잖아. 얘들은 성장산업이 아니야. 그러니까 얘들은 성장률이 낮은 대신에 주가 방어와 그리고는 뭐합니까? 장기로 놓고 봤을 때 우상향 만들려면은 남들은 이렇게 우상향하는데 우린 이렇게 우상향해. 그럼 뭐 해야 돼요? 이 각도를 올려야지. 그거를 주주환원으로 해버리겠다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주주환원이 나와지고 확대되면은 아니 그러면은 수익률 좀 적어도 충분히 투자하면 되는 거지 이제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곳이 대표적으로 메리츠, 또 미래에셋. 미래에셋이 우리나라에서 자사소각을 제일 자주 했고요. 최근에는 에스케이그룹. 근데 에스케이씨는 자사소각 안 할 것 같아요. 거기는 동박이라든지 투자할 데가 많으니까. 성장산업은 굳이 이걸 할 필요가 없어. 왜냐면 성장산업은 그 돈 가지고 뭐 해야 돼? 제가 이 그림을 그려준 이유가 이겁니다. 성장산업은 주주환원을 좀 적게 해도 사람들이 투자를 해. 왜? 요걸 많이 해야지. 재투자. 어, 엠앤에이 알앤디 많이 해야지. 여기에서 박살나면은 주가가 이제 엘지생건처럼 개박살이 나는 겁니다. 엘지생건은 매년 알앤디를 하면서 매년 숫자로 본인들의 실적을 검증해왔잖아. 그러니까 배당이 영 점 오 퍼센트인데도 사람들이 들어갔어. 엘지생건 그, 그 조그만한 필수 소비재 기업을. 근데 그게 갑자기 중국 시장 흔들리면서 박살이 나니까 숫자가 안 찍히니까 백칠십이 빡 떨어져가지고 오십만 원 갔잖아요. 그 돌아가니까 이제 주, 이제 배당률이 일 점 오 퍼센트, 이 퍼센트가 나오는 거예요. 엘지생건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놓고 보시면은 결국 내가 투자하는 기업이 어떤 기업이냐, 이쪽이 중요하냐, 이쪽이 중요하냐 보셔야지. 저도 반도체 소부장은 뭐 배당 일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면 된다고 말씀드려. 근데 뭐 통신이나 이런 애들은 배당 육 퍼센트가 들어간다고 말씀드리잖아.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구분을, 경계를 정하시고 접근하시고, 그리고 얘가 실적이 성장했을 때 더 줄 거냐, 심태기는 더 안 줄 것 같아. 어. <laughs> 주가도 오르지 않았고 이러니까. 예상 배당에 대해서는 지금 이게 깜깜이에요. 깜깜이기 때문에 걱정이 되는데 가끔씩 이렇게 예상되는 배당금이 나와 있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는 조금 작은 기업들 같은 경우에 배당 주는데 아예 보고서 같은 게 없을 만한 기업이 뭐가 있을까? 이구사. <laughs> 야, 얘 나오냐? 어, 얘, 어, 얘, 얘, 어, 없네. 자, 중요한 건 뭐냐 그러면은 요걸 보셔야 돼요. 자, 보시면 이게 뭐냐 그러면은 여기는 컨센서스가 있죠. 배당. 여기는 배당 컨센서스가 없어. 뭐 시가총액이 작던지 보고서가 안 나오던지 아니면은 혹은 이 기업이 어떤 식으로 배당할지 모르면은 실적 컨센이 있어도 배당 컨센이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계산 가능하다 그러면은 가능치를 주고요. 계산이 불가능하다 그러면은 가능치가 컨센서스에 안 나옵니다. 이게 에프엔가이드에 올라오거든요. 그러니까 보고서들에 어떻게 보면은 그 나와 있는 예상 배당금, 예상 실적 이런 것들을 다 취합해가지고 에프엔가이드에 그게 등록이 되면은 그걸 네이버가 끌고 오거든요. 에프엔가이드가 그 서비스를 우리나라에서 제일 핵심적으로 하고 있는 게 맞습니다. 상장사예요. 근데 개노잼이야. <laughs> 에프엔가이드도 개노잼이야. 근데 보시면은 요 지금 엘엑스세미콘 같은 경우에는 얘들이 실적 전망치가 수정되면서 이것도 같이 수정돼요. 이거는 무슨 소리냐 그러면은 실제로 엘엑스세미콘이 올해 원래 예상 배당이 육천, 육천 몇백 원까지 갔었거든. 근데 지금 꺾이고 꺾이고 꺾여서 지금 오천육백 원까지 내려왔어요. 왜? 이피에스가 내려왔거든. 실적이 점점 점점 전망치가 안 좋아지고 있거든. 그러니까 얘는 여의도에서도 이걸 기준으로 계산을 하는 거예요. 여의도에서도. 근데 여의도 형들도 본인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컨센서스나 이런 계산을 할 때 이런 부분에서 계속해서 뭔가 이렇게 던져주거든. 이렇게. 그러니까 던져주면서 요거 기준으로 계산을 때릴 수 있는 기업이 있고, 농심은 필요 없어. 농심은 딱 열어보면은 무조건 사천 원이야. <laughs> 농심은 가이던스 지금 사천 원이냐? 어, 이미, 이미 확정이야. 이미 <laughs> 농심은 이 배당을 늘려줄 리가 없다 그러면서 그냥 정확하게. 아니 봐봐요, 지금 이게 여기는 오천육백오십팔 원이잖아. 뭔가 애매해. 계산기를 두드리고 나온 값을 넣어놓은 거야. 근데 농심은 그런 거 없지. 아, 이게 사천 원이요. 이거는 뭐 전화해줄, 전화해볼, 아이알 전화할 필요도 없어 이거는. 그래서 요런 거를 어떻게 보면 생각을 해보시면은 지금 기업마다 특징을 먼저 파악하셔야 되고, 거기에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농심이다. 농심이 주가가 백만 원 가도 사천 원 줘. 그거는 이미, 이미 알겠다라는 거지. <laughs> 그건 이미 알고 있는 거야. 실적이 열 배가 가도 사천 원 줘. 그리고는 뭐 조금 신경 써야 되는 종목들은 그거죠. 일 번. 실적 감소. 실적이 감소한다 그러면 솔직히 이거는 배당에 대해서 우리가 가이던스를 개인이 혹은 뭐 여의도에서 제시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대주주가 돈을 못 벌어도 배당 주겠다 그러면 배당이 나오는 거야. 근데 이 부분이 대주주가 중요해요. 주가가 떨어졌어. 실적이 떨어졌어. 근데 배당을 똑같이 줄 수도 있어요. 그게 뭐 전년 전년 대비 배당을 무조건 증액하겠다라는 대주주의 의지일 수도 있는 거고, 실적이 안 나옴에도 불구하고. 그게 아니면은 나는 이렇게 실적이 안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아 이거는 기본 배당으로서 내가 주주들이랑 약속을 했다, 혹은 내 자신과 약속을 했다. <laughs> 그러면서 이게 또 배당으로 나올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실적 감소되는 기업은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이게 기준이 없는 기업. 왜냐면 이러면은 차라리 고정배당이면 고정배당 기준이라 나오지. 차라리. 그리고는 뭔가 뭐 오너들이 이렇게 뭐 인터뷰를 하면서 우리는 배당 성향을 어떻게 할 것이고 주주환원 어떻게 할 것이고 이런 것에 대한 가이던스를 제공을 한 기업들은 기준이 어느 정도 잡히잖아. 아, 어느 정도는 주겠다라는. 근데 이게 없으면은 아, 계산이 안 됩니다. 실적은 같은데 주가가 시장 때문에 떨어지면은, 그러면은 대주주가 뭐 실적이 같다라고 하면은 보통 요거를 따지는 기업이거나 고정배당 주는 기업은 무조건 배당 나옵니다. 무조건 똑같은 배당이 나와요. 그 주가가 떨어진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배당금이 떨어지냐, 그게 아니에요. 실적이 떨어지면서 배당이, 배당이 조절될 수 있는 거지. 주가는 빠져도 배당은 똑같이 나와요. 왜? 번 만큼은 돈은 줘야지. 그리고 오너가 배당 성향을 좋게 주면은 장점이 뭐가 있냐 그러면은 인정을 받죠. 약간 미국은 애초에 애초에 돌아갔을 때 미국은 자사주 매입을 소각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주주환원을 많이 하는 이유, 이게 주주환원이잖아. 주주환원을 많이 하는 이유가 뭐예요? 미국은 씨이오가 임명제잖아. 트위터 보세요. 원래 잭도시가 창업했는데 원래 잭도시가 창업한 트위터가 우리나라 기준에서는 오너야. 근데 걔가 이사회에 들어있고 의결권도 많은데 실제 다른 이사회가 뭐 수집돼가지고 소집돼가지고 너 나가 이랬잖아. 쫓겨났어. 잭도시는. 본인이 트위터를 창업했음에도 불구하고 쫓겨났어. 그러면 그 이사회를 머스크가 들어와서 다 쫓아냈지. <laughs> 미국은 씨이오나 이사회가 임명제잖아. 근데 우리나라는 뭐합니까? 오너가 있고 오너가 이사회를 임명하지. 응? 미국은 주주가 이사를 임명하고 그 이사회에서 뽑히는 게 씨이오잖아. 우리나라는 그러니까 오너가 야, 니 이사회 해라. 니네 고등학교 동기니까 이사회 해라. 니네 학교 선배니까 이사회 해라. 니네 가족이니까 이사회 해라. 내 말 듣자. 어? 반대 없지? 이러니까 개판인 거지 우리나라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회장님 문화가 우리나라에 어떻게 보면 문제가 있는 거고, 이래서 우리나라는 주주환원을 딱히 안 해줘요. 왜? 이 사람들은 법카를 마음대로 쓸 수 있거든. 근데 이 사람은 연봉을 많이 받고 특히 스톡옵션으로 그 월급을 받아가는 입장에서 스톡옵션도 주가가 올라야 본인이 또 나중에 누릴 수 있는 부가 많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저 씨이오 임명제가 상당히 좀 중요하다. 음, 우리나라도 저런 식으로 이제 바뀌지 않겠냐, 전문 경영인이라는 얘기가 여기서 나오는 건데 아직은 우리나라 그런 게 없습니다. 뭐 그 정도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정확한 배당은 올해 연말 기준으로는 아마 주주환원, 아, 그 자, 주주총회 요때까지는 모를 거예요. 미리 알려서 공시하는 곳이 있긴 있습니다. 올해 연말에 얼마 배당을 예상, 어, 어, 올해 연말에 얼마 배당을 할 것을 내년 주주총회에 올릴 겁니다 라고 공시를 한 곳이 있긴 있어요. 몇 군데. 근데 절대 다수는 배당액에 대한 공시를 일월 혹은 늦으면 삼월 정도 돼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보셨으면 좋겠고, 심지어 삼성전자도 올해 배당이 얼마, 올해 연말 배당이 얼마인지를 얘기를 안 해요. 그 맨날 연말 받아 그러잖아. 삼성전자 올해는 특별 배당이 있을 것이다 이러면서 맨날 그렇게 연말에 막 주가가 움직이는데 실제 배당에 대해서는 언제 나오냐? 일월 실적 때 나와요. 요때 얘기해요. 근데 배당락은 이 전이잖아. 그러니까 배당락 전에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을 제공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는 요 법안 개정이 진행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공시하는 곳이 어디냐? 다트요, 다트. 주식하는 사람이 다트를 모르면 어떡해요? 다트, 여기 다트. 대한민국 기업 정보의 장 다트. 어플도 있어, 어플. 그리고는 저는 방송에서 맨날 여기서 보여드리죠. 여기 그 네이버 들어오면은 여기 전자공시 클릭 여기 나옵니다. 저 우리 저 그로우에 있는 저 기업 분석 방법 총정리 저 강의 있잖아. 저기 들어가시면 이게 싹 다 얘기 다 있어요. 기업 분석 어떻게 하는지 모르시면은 뭐 저거 영상을 뭐 제가 조, 조만간 저거 연말이라고 또 할인 쿠폰 받아올 거니까 음, 할인 쿠폰 나오면은 그거 한번 들어보세요. 아, 솔직히 팔만 원인데 저거는 나는 진짜 주위 사람들한테 들으라고 하고 싶. 제가 여기서 잔소리하는 모든 내용이 다 들어있어 저기. 진짜 저기는 템포도 이 속도예요. 옛날 사이다 경제 때는 안녕하세요 테이버입니다 이러면서 좀 재미없게 내가 녹화했거든. 이번에는 스태프들 앞에 앉혀놓고 내가 설명, 설명한 거기 때문에 이 템포예요. 그래서 스태프들이 진짜 막 앞에서 이러고 들었음. <laughs> 저거 그로우다, 그로우에다가 그거 얘기해야겠다. 한 삼십 초짜리 해가지고 강의 영상 잘라가지고 유튜브 그 영상 앞에 올릴 수 있는 광고, 어차피 내 영상이니까 뭐 광고 필요 없잖아. 그걸로 영상 좀 만들어 달라 해야겠다. 제 유튜브에, 유튜브에다가 그 나중에 인트로를 한번 넣을게요. 진짜 제가 크, 저거, 저거 촬영은 내가 진짜 끝나고 난 뒤에 크, 이거는 진짜 잘 팔려야 되는데 이 생각 겁나 했다고. 뭐 쇼츠가 됐든. 왜냐면 제가 저거는 제가 지금 계획하고 그냥 말씀을 드린 거기 때문에 모든 내용을 정리해가지고 저기다 강의실 빌려서 대여해가지고 그냥 촬영한 거여가지고 한 처음에 한 삼 부 정도는 차분한데 사 부부터는 <laughs> 어, 막 이걸 모르면 안 된다고 막 이러면서 내가 내 영상 보고는 와, 나 이거 미친놈이다 싶더라. <laughs> 요건 다시 보기 좀 잘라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못 들으신 분들은 되게 뭐 아쉬울 것 같긴 한데 주주 환원에 대한 모든 것.